경기도교육청이 UNESCO 교육의 미래 국제포럼 개최를 사 주 앞두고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은 오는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며 UNESCO의 교육의 미래 보고서 기반 첫 국제포럼입니다. 에티오피아 대통령을 비롯한 UNESCO 회원국 장관급 인사와 교육 전문가 등 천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개회식 후에는 조수미 성악가가 특별 출연하는 기념 공연과 함께 경기교육 특별 세션이 진행됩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한국 교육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미래교육의 방향을 제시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포럼 참가 신청은 공식 누리집을 통해 가능합니다. 경기도교육청과 대한산업안전협회가 직업계고 현장 실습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직업계고 학생들의 안전한 산업 현장 경험 지원과 안전의식 제고를 위해 이뤄졌습니다. 도교육청 남부청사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임태희 교육감과 임무송 회장 등 양 기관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협약에는 학교별 산업안전 전문가 배정과 안전교육 협력, 현장 실습 안전 지침 수립 등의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이번 협약이 학생들의 안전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양 기관은 앞으로 학생들의 안전사고 예방과 현장 실습의 질 향상을 위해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오일 이천이십사 유아를 위한 디지털 교육 지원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은 유아의 디지털 교육, 세, 박, 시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교육부와 시도교육청 관계자, 유치원 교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유튜브로도 생중계됐습니다. 김호 경인교대 교수가 좌장을 맡아 학부모, 교사, 연구위원과 함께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장현우 유아교육과장은 포럼 제안 내용을 검토해 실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이번 포럼으로 유아 디지털 교육의 공감대 형성과 운영 역량 강화를 기대했습니다.